옛 자아를 벗고 새 자아를 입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골로새서 삼 장 팔 절부터 십칠 절 말씀을 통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어떻게 변화되어야 하는지, 그리고 그 변화가 우리 삶에 가져다주는 진정한 평강에 대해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이 말씀은 바울 사도가 골로새 교회에 보낸 편지의 일부입니다. 골로새 교회는 오늘날 터키 지역에 있던 작은 도시 골로새에 세워진 교회였습니다. 이 교회는 다양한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 있었고, 그들 사이에는 갈등과 분열이 있었습니다. 바울은 이 편지를 통해 그들에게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됨을 강조하고 옛 자아를 벗어버리고 새 자아를 입으라고 권면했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두 가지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첫째는 옛 자아를 벗어버리라는 것이고, 둘째는 새 자아를 입으라는 것입니다. 옛 자아를 벗어버리라. 바울은 우리에게 분함, 노여움, 악의, 비방, 부끄러운 말, 거짓말과 같은 옛 자아의 모습들을 버리라고 권면합니다. 이러한 모습들은 우리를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고 우리 안에 평화를 빼앗아갑니다. 골로새 교회 성도들은 다양한 배경과 문화적 차이로 인해 서로 갈등하고 다투었습니다. 바울은 그들에게 이러한 부정적인 감정과 행동들을 과감히 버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삶을 살아가라고 촉구했습니다. 마치 낡고 더러워진 옷을 벗어버리듯 우리는 이러한 부정적인 감정과 행동들을 과감히 버려야 합니다. 새 자아를 입으라. 옛 자아를 벗어버린 우리는 이제 그리스도의 형상을 따라 새롭게 된 새 자아를 입어야 합니다. 바울은 우리에게 긍휼, 자비, 겸손, 온유, 오래 참음과 같은 덕목들을 옷 입으라고 권면합니다. 또한 서로 용납하고 용서하며 사랑으로 하나 되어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고 가르칩니다. 골로새 교회 성도들은 서로 다른 배경과 문화적 차이로 인해 서로를 이해하고 용납하기 어려웠습니다. 바울은 그들에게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정체성을 가지고 서로 사랑하고 용서하며 하나 되라고 가르쳤습니다. 그리스도의 평강. 그리스도의 평강은 우리가 새 자아를 입고 살아갈 때 주어지는 선물입니다. 이 평강은 세상이 줄 수 없는 참된 평화이며 우리 마음을 주장하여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감사하게 합니다. 골로새 교회 성도들은 다양한 갈등과 분열 속에서 평화를 잃어버렸습니다. 바울은 그들에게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평화를 누리라고 권면했습니다. 실천적인 삶. 우리는 그리스도의 말씀을 풍성히 받아 서로 가르치고 권면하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또한 말이나 행동으로 무엇을 하든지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드려야 합니다. 골로새 교회 성도들은 그리스도의 말씀을 삶에 적용하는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바울은 그들에게 그리스도의 말씀을 삶의 기준으로 삼고 모든 일에 감사하며 살아가라고 가르쳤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삶을 살아가도록 부름받았습니다. 골로새 교회 성도들과 마찬가지로 우리도 다양한 배경과 문화적 차이로 인해 갈등하고 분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옛 자아를 벗어버리고 새 자아를 입음으로써 그리스도의 평강을 누리며 세상을 향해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 안에 있는 부정적인 감정과 행동들을 버리고 그리스도의 사랑과 평강으로 충만한 삶을 살아가도록 결단합시다.